네, 어, 이번에 교회 세우기 어, 찬양 콘서트를 어, 하게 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어, 저를 좀 소개하면은요, 여기 주보에 좀 잘못 기재돼 있어서 예, 저를 좀 소개를 하면, 저는 인천의 십정동의 열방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어, 또 부설기관으로 요양원을 운영하는 김선 목사입니다. 어, 단체는 오늘 여기 주보에 기록된 것처럼 인천시 기독교 여교역자 어, 총연합회 회장직을 맡고 있고요. 우리 연합회는 어, 시와 연계, 연계해서 어, 교육자들, 목사님들을 후원하고 돕는 사역을 합니다. 그래서 시의 예산도 또 저희가 도움도 받고 어, 네, 그런 일을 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이 콘서트에 어, 축사를 어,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우리 어, 유한나 목사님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예, 어, 한예찬이 선교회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요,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하는 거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선한 사업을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우리 목사님이 이 단체를 이끌면서 하시는 줄 알고 있는데, 보통 아이, 어, 신학생들 장학금을 주고 또, 어, 일꾼으로 세워가는 그런 일을 하고 있고, 그 외에도 많은 일을 하고 계시는데, 너무 하나님의 선한 사업을 많은 사람들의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어, 그런 단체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타이틀이 교회 세우기예요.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후원하는 목적을 갖고 이번에 콘서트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목사님과 음, 단체 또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이 놀라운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 제가 이 행사를, 어, 어, 통해서 축하의 말을, 축사를 저에게 맡겨주셨는데요. 저에게 그 열왕기상의 그 말씀을 저에게 묵상하게 하시더라고요. 어, 아합이요, 북, 어, 북이스라엘을 삼, 음, 통치했어요. 통치하는데 그때 삼 년간 가뭄이 있었어요. 가뭄이 얼마나 극심했는지 영, 어, 육적인 가뭄뿐만, 세상적인 가뭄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엄청난 가뭄이 있었어요. 어, 그런데 그 원인은 뭐냐면 바알과 아, 어, 아세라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계속해서 그 아합 왕이 정책을 계속해서 그 정책을 권장하면서 하나님이 안 기뻐하시는 악행을 계속해서 저지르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아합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예, 여러분들은 알다시피 길르앗에 거주하는 디베 사람 엘리야를 통해서 회개를 촉구합니다. 회개를 촉구하고 그 아합 왕실의 그 불신앙을 어, 깨닫게 하기 위해서 어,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경고를 하는데, 결국은 어, 갈멜산에서요, 엘리야를 통해서 예, 그 우상숭배하는 것이 아합 왕 그 산산이 부서지게 하고 그 갈멜산에서 승리케 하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비를, 분명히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신다고 했는데, 어, 그래서 갈멜산에서 승리하고 기도를 하는데 그 사환 종에게 일곱 번째 어, 손바닥만한 예, 구름을 보게 합니다. 어, 결국은 그 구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장마 때 같은 축복을 주시고요. 또 폭포수 같은 은혜를 줘요. 그 비를 통해서 예, 가뭄에 단비가 내립니다. 어, 열왕기상 십팔 장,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니 그래요. 원문을 문자적으로 풀이하면 여호와의 손이 엘리야에게 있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능력이 여호와의 손에, 이게 뭐냐면 에드 예호와라 그래요. 히브리 말로. 그러니까 여호와의 능력이 지금 영역, 영역 본들은 주님의 손으로 번역을 해요. 어, 오늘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한예찬 선교회에 하나님이 기뻐 받, 모든 행사에 기뻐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우리 단체와 우리 목사님에게 어, 이런 축복이 앞으로 계속 임할 거라는 것을 주시는 거예요. 예, 그렇게 어, 될 줄 믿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흥황하고 부흥되리라 믿습니다. 예, 오늘 어, 이렇게 축복의 말로 가름하고 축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우리 단체 한예찬 단체하고 우리 목사님에게 또 수고하신 스태프분들에게 박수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